못 잘, 못 잘, 잘 못 알. 나만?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망했어요. 안녕하세요. 북튜버 해죽입니다. 제가 구월달을 위해서 준비한 책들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일단 이번 달 책 쇼핑이 망했어요. <laughs> 왜 망했냐면, 제가 이제 책을 택, 거리두기를 위해서 이제 인터넷 쇼핑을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알라딘에서 책을 시켰어요. 왜냐면 그 메일 오잖아요. 광고 메일. 적립금 천 원의 유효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에 천 원을 쓰겠다고 <laughs> 교보문고 살려다가 알라딘을 시켰는데 신간도 사고 그 셀러들끼리 중고 거래하는 것도 샀어요. 두 가지를 샀는데 어떤 면이 어떻게 망했냐. 이거는 영상의 맨 마지막에 <laughs> 나올 거니까 기다려주시고요. 원래는 이번 달에는 약간 테마를 잡고 책을 읽어보려고 했어요. 이제 좀 그 코로나 사태를 봤을 때는 거리두기가 조금 더 강화된 채로 오랫동안 갈 것 같잖아요. 그래서 구월 달에는 방에 틀어박혀서 추리 스릴러 요런 것들만 싹 그냥 시간 가게 훅 시원하게 읽어버리겠다라는 마음으로 밀리에도 여러 개 담았거든요. 그래서 밀리 서재에 뭘 담았는지부터 얘기를 하려고요. 밀리가 그 뭐지? 서-, 책이 엄청 다양하지는 않은데 근데 이런 추리 스릴러 분야에서는 유명한 작가의 작품도 꽤나 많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히가시노 게이고의 조금 초기 작품이라고 하는 하쿠바 산장 살인 사건이라는 책도 담았고요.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넬레 노이하우스가 굉장히 책이 많, 한 일곱 권 이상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잔혹한 어머니의 날도 여기 서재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어떤 작가가 유명한지 제가 잘 모르는 분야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저에게 아, 이거 진짜 구월달에 꼭 읽어야 한다 라고 생각이 드는 추리 스릴러 장르의 책이 밀리의 서재에서 발견한 게 있다면 저에게 남겨주세요. 제가 꼭 읽어보고, 여러분 저 아시죠? 지난달인가? 그 일주일 동안 일일 일 귀요미서 한 거 아시죠? 제가 엄청난 스피드로 스릴러를 확 그냥 읽어버릴랑께! 어, 사투리 맞나? <laughs> 저한테 추천을 해주시면 제가 그 책도 함께 뭔가 스릴러들을 모아서 내가 구월 달에 읽었던 스릴러 중에서는 뭐가 제일 베스트였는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밀리의 서재에 있는 스릴러 소설 중에 추천하고 싶은 거 꼭 잊지 말고 저한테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스릴러 아닌데 밀리에 담은 것은 어른의 어휘력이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그 인터넷 그 온라인 쇼핑을 하면서 볼 때 마케팅 분야에 있었나? 그런데 설명을 보고 좀 끌리는 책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사봐야겠다 했는데 밀-, 밀리에 있길래 바로 담았습니다. 말의 품격이라는 게 왜 그 사람이 아 누군가 되게 말솜씨 좋다, 저 사람 되게 똑똑해 보인다 할 때 그 사람이 쓰는 어휘력이 정말 촥촥 맞아떨어지고 뭔가 되게 어려운 한자나 외국어인데도 뭔가 들으면 알 것 같은 그런 말 촥 적재적소 쓰면 너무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어른의 어휘력이라는 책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그런 뭐지? 그 이전, 이전 달에 넣어놨던 책들이네요. 이번 달에는 스릴러를 어떻게든, 제 목표는 최소 다섯 권인데 밀리로 한 세 권 이상을 읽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밀리부터 시작을 했는데 요 앞에 있는 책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다만 <laughs> 자, 얘기를 해보자면 구월 달에 읽기로 했던 테마가 있기 때문에 감사히도 출판사에서 받아본 책입니다. 그 환자라고 하는 책이에요. 근데 여기 앞에 그 설명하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 들으면 되게 막 꼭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봐-, 보세요. 이십 세기 폭스사 할리우드 영화화 확정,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 베스트 선정, 전세계 이십여 개국 판권 계약이라고 하니까 이거 되게 평이 좋았던 그런 책인가? 이거 진짜 스토리 완전 쫄깃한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보내주신 책이라서 이것도 한번 빨리 읽고 어땠는지 알려드릴게요. 좀 개인적으로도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영화가 된다는 거는 뭔가 이런 그런 몰입감이 되게 좋다는 얘기 아닐까요? 스릴러, 스릴러 잘 못알, 못잘, 못잘알? 잘 못알 <laughs> 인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 재밌게 읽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아마 도서관들이 거의 다 휴관을 했을 거예요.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근데 휴관 바로 전날 가서 우연히 들렀다가 한번 딱 한 권 빌려놓은 책입니다. 세상의 주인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도 되게 보면은 그 전에 장바구니에 넣었던 책이라서 기억이 나는데 여기 보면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추천을 한 책이다 라고 해서 되게 막 신앙심이 깊어지고 도덕적이고 바른 책인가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사이비 종교처럼 이 세상을 지배하는 어떤 누군가의 이야기, 그런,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요. 그래서 되게 기묘하게 빨려드는 몰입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빌려놨습니다. 하, 진짜 휴관 전에 더 많이 빌려놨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구월 달에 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봉투에 있는 게 궁금하잖아요. 네, 이 책은, 어, 부키라는 출판사에서 보내주신 책이고요. 스릴러는 아니에요. 어, 음식에 대한 거의 모든 생각이라고 해서 음식에 관련된 그런 교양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책입니다. 저도 먹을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알아두면 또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도 좋고, 음, 왠지 신기한 거 알게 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잠깐 차례를 들여다보면은 어딨지?
잠깐만요. 어? 차례를 찾지 못하고 있네? 오잉? 어, 음식, 음, 뭐가, 니체도 나오고요. 뭐, 뭔가, 오, 신기합니다. 무슨 슬로우 푸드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I love chocolate. 아, 이런 거 좋지. 무슨 레시피도 나오네요. 음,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뭔가 음식에 대해서는 새로운 식당에 가거나 새로운 나라의 식문화를 봐도 어느 정도 아는 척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표지도 귀엽네요. 그리고 알라딘 얘기를 해야겠죠. 아, 주소를 안 지웠구나. 주소 때문에 이렇게 들어야겠다. 어떻게 된 거냐면 요거는 알라딘 신간 보내주는 그 박스잖아요. 신간을 세 권을 샀습니다. 세 권을 사고 그 셀러분께 소설을 두 권을 샀어요. 그래서 한 육만 원 정도에 이제 쇼핑을 했는데, 아, 근데 그러니까 그전에는 왜 그 셀러분들도 그 등급 나누잖아요. 책을 많이 판매하시는 분과 이제 개인이 소량을 판매하시는 분이 나뉘어지는데, 책 두 권 되게 쌌어요. 어떤 걸 샀냐면 보건고, 보건교사 안은영하고 그 더글라스 케네디의 빅픽처를 샀거든요. 근데 어, 이게 그 가지고 있는 게 아, 무슨 사유인지 책이 없다고 이 주문 자체가 취소가 된 거예요. 좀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넷플릭스에 보건교사 안은영이 이제 들어왔으니까 책과 그것 중에 뭐가, 뭐가 더 재밌을까 이런 거 비교해보려고 산 책이고, 이제 스릴러 읽으려고 더글라스 케네디 빅픽처 샀는데 어, 좀 허무해지더라고요. 딱 그것 때문에 그 셀러분이 다 책을 마침 딱 가지고 계시고 가격도 너무 좋고 이래서 샀는데 뭔가 이유는 알 수 없는데 아니 없으면은 내려놨으면 되지 않나? 라는 <laughs> 생각이 혼자만 괜히 막 시무룩해져가지고 아, 이번 달 쇼핑은 실, 실패했다. 신간 소설 하나도 안 샀는데. 그래서 황급히 밀리를 조금 더 뒤져본 것도 있습니다. 근데 주-, 그 개인 간 중고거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아, 그래도, 음, 그래도 너무 아쉽습니다. 왜, 왜 이게 없지라는 생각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 판매처에 올려놓으셨을 텐데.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신간을 <laughs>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세 권 샀어요. 아, 칼 이렇게 들면 무섭죠? 세 권을 샀는데, 어, 좀 평, 지난달까지는 잘 안 읽던 분야를 사봤습니다. 오, 표지 뜯을 뻔했어. 오홍. 자, 보이나요? 어떻게 들어야 되지? 자, 처음 나오는 책은 따란! 곰브리치 세계사입니다. 예일대 특별판이라고 되어 있어. 가려야지.
예일대 특별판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좀 역사 공부를, 그러니까 제가 되게 잘 까먹어요. 뭔가를 공부했다가. 그래서 거의 벼락치기로만 <laughs> 공부를 하는 타입이라서 이번에는 좀 세계사를, 그러니까 구월 달에 다 못 읽어도 괜찮아요. 시월 달까지 천천히 시간을 갖고 읽어보려고. 곰브리치 미술사, 서양 미술사 굉장히 유명한 책이잖아요. 그래서 곰브리치 서양 미술사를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분이 세계사도 쓰셨었구나. 이걸 몰랐었거든요. 그리고 좀 탐나는 게 이런 올컬러의 이 두꺼운 종이 있죠. 이런 종이 좋아합니다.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두꺼운 거 왠지 이 가격 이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이만 원에 이 두께에 이런 반딱반딱한 이런 컬러 이런 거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한번 세계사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공부는 아니죠. 사실 어릴 때 배웠는데도 다 까먹었으니까. 어쨌든 요 표지도 이 옛날 버전도 있는데 요 표지 양장본으로 예쁘게 하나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산 책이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책은 음, 하버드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입니다. 이 책은 뭐지? 차트 역주행 했다 그러고 굉장히 인기 많은 것 같고 이 작가님 자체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인스타 피드에 글 올리시는 거나 그런 거 보면 요새 좀 자기계발서를 올해 들어서 읽은 게 거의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어, 저만 계속 진행하는, <laughs> 제가 만든 시리즈 저만 진행하는데 성격을 바꿀 때 읽으면 좋은 책 중에 하나가 그 이 책입니다. 그래서 그 시리즈를 완성하고 싶기도 싶어서 이 책을 샀어요. 뭔가 약간 지칠 때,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동기부여가 필요할 때 읽으면 좋은 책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한 책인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샀던 신간 중에 마지막 책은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청소년분들한테 권장이 되는 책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연 청소년들에게 권장이 되어야 하는 책이고 청소년들이 좋아할 만한 책인가 이것도 궁금해지더라고요. 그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청소년 분이신데 저한테 어울리는 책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아, 생각, 제 생각에는 십 대 분이 제 영상을 안 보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십 대 분들도 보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어, 그렇다면 이 공부에 지친 청소년이라는 말 자체도 청소년이 항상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청소년이 항상 공부, 뭔가 원하지 않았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과연 이게 어른들의 입장에서 정말 공부를 권장하기 때문에 쉬어가라고 하는 책인지 아니면 청소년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청소년의 입장에서도 아, 이런 책을 읽으면 좀 약간 그런 자신에게 닥쳐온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지 한번 읽어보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사본, 사본 책입니다. 이렇게 해서 알라딘 신간은 세 권을 샀고요. 툭.
딱 썼고요. 그리고 제가 받아보지는 못했지만, 어, 아마도 어, 스릴러 소설은 밀리로 읽을 거고, 보건교사 안은영도 한번 책이랑 만들어진 그 드라마랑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번 비교는 해보고 싶어요. 어쨌든 뭐 다시 책은 구해서 읽으면 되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도 <laughs> 알라딘에서 중고 거래할 때 이렇게 취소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아쉬움을 가지고, 아쉬움? 아니지. 그럴 수도 있다. 저는 상, 상, 저는 진짜 생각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아, 이럴 수도 있다는 것 정도는 약간 마음에 어느 정도 그걸 두시고 주문을 <laughs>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나만의 걱정이었네요. 음, 어쨌든 그래도 구월달을 위해서 산 책들이 두께는 꽤 되네요. 여러분 지금 보니까, 그죠? 저는 진짜 저 사실 책하울 찍는 거랑 월간 독서 정리랑 책이 똑같지 않은 거 아시죠? <laughs> 사놓고 읽지 않는 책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일단 산 책은 요렇게, 준비한 책은 요렇게 있다는 거. 그래도 많이 읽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어, 이 책 좋은지 안 좋은지 영상으로 하나둘씩 리뷰를 해드릴게요. 아직은 모두의 노력으로 서로 어떻게든 집콕 생활을 조금 더 즐겨야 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에 한번 책 한번 읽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저도 재밌는 책 리뷰 많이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우리는 랜선으로 자주자주 만납시다. 안녕!